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7월 23일인데 내일 7월 24일, 그죠? 수요일 여러분들께서 보실 만한 종목들 지금 제가 이제 찍어 드리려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오늘 저녁에 찍어 놨고 내일 아침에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 한 두 꼭지 정도가 내일 아침에 올라갈 텐데, 이 부분 있잖아요. 주식 강의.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께서 꼭 좀 청취해 보시고 제 매매의 방법이 어떤가, 그래서 어떻게 매매를 하는가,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최근에도 보면은 어떻게 해서 우리 방에서 그렇게 매일 수익이 나고 상한가가 나오고 수익 구조가 형성되고 그런 게 다 뭐냐면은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수급 종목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수급 종목은 어떠냐면은, 바람이 되게 많이 부네, 그죠? 수급 종목은 답이 있어요. 답이. 예. 답이 있기 때문에 이 1번 같은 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이런 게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여기에서 올려놨기 때문에 반드시 읽어보시고, 지금은 다 직장인도 가능하다. 딱 제가 가장 확실한, 지금 직장인들도 어떻게 해서 수익이 났고 어떤 종목을 보내드렸고 다 여기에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내일 아침에 이제 올라갈 것이 이제 해리스 관련 종목들, 오늘 움직이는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올려드릴 거고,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내일 아침에, 내일 여러분들께서 한번 관심 있게 볼만한 종목들인데, 지금 시장이 어떠냐면은 테마가 너무 많아요. 그렇잖아, 그죠? 트럼프 관련한 테마만 하더라도 지금 재건, 그죠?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죠? 지금 대아티아이, 대오에이엘 지금 시간에 상한가 치고 대부, 그죠? 그리고 또 초전도체 지금 또 나왔죠, 그죠? 그리고 해리스 관련한 종목 지금 보면은 낙태 지지 관련한 거 마리아나, 그죠? 이렇게 지금 계속 이제 확산이 되고 있고, 그 외에도 지금 바이오 종목들은 오늘 지금 해리스 관련해서 낙태 관련한 종목들이 움직이면서, 물론 이제 그런 부분들이 현대약품이라든지 뭐 명문제약, 지금 이제 제가 이제 그 관련한 종목들 꼭지 하나 찍어놨으니까 참고해서 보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바이오 종목들이 <clears throat> 제약 바이오들이 좀 많이 움직이는데, 특히나 제약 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형태가 움직이느냐면 비만 치료제. 예, 물론 뭐 임상 관련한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은 그런 것보다는 비만 치료제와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들어오면은 반도체가 움직일 거다. 오늘 뭐 반도체가 움직였지만 걔들이 완전히 시장을 막 주도해서 움직일 만한 그런 어떤 패턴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치고받고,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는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면은 밀리면은 얘가 다음 타자에 갈 수 있나, 그죠? 그렇게 했을 때 밀리면 잡고 또 올라가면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은 이익 실현하고 이렇게 치고받고 뭐 그런 패턴이 지금은 조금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보거든요. 제가 여기 주말 특집으로 올려드렸던 여기 보면은 주말 특집으로 올려드린 딱 한 종목도 사실 저희들은 좀 짧게 이익 실현을 했거든요. 했지만 다시 이제 걔의 그림을 보면서 눈여겨보면서 어디서 또 타점이 들어오는가 그걸 지금 찾으려고 하고 있는데, 왜 그러면 이렇게 치고받고를 해야 되느냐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돈이 많아서, 그죠? 밀리면 더 사면 된다, 분할 매수를 하면 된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시장이 워낙에 어떠냐면은 변동성이, 그죠? 잠깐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지금 시장의 모습들이 어떻게 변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잠깐만요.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약간 지금은 그 시장이 예를 들어서 조금 더 한번 탁 밀어버리면은 뭐 기본 뭐 5% 10% 이렇게 좀 민단 말이에요. 밀기 때문에 거기에서 가장 영향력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반도체거든. 그래서 반도체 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좀 치고받고 하시면 좋고요. 지금 반도체 중에서도 지금 보면은 뭐 가장 좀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보면은 뭐 네오셈이라든지 뭐 YC라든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워터, 이것도 그죠? 제가 <laughs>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간간히 잘 움직이더라고 보니까. 지금 물론 뭐 전력, 전기 뭐 이런 애들도 지금 뭐 제룡전기 뭐 그죠? LS 뭐 일렉트릭 이런 움직이는데 이런 건 너무 단위가 크니까 모르죠. 또 이런 종목들도 그죠? 또 눌림 주면서 또 비싼 고가의 종목들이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좀 참고해서 보시고요. 저는 지금 보면은 비만 치료제 관련한 종목들이 상당히 지금 보면은 처음에는 좀 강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처음에는 지금 보면은 펩트론이 그죠? 지금 뭐 4만 원에서 더블 하잖아, 그죠? 4만 원에서 8만 원까지 가는 이런 어떤 기염을 토했는데, 이 지금 펩트론이 나오면서 지금 또 어떤 종목들이 나왔느냐면은 블루엠텍이 나왔거든요. 블루엠텍이 나와서 여기서 이런 어떤 모습들을 갖춰주고, 그 다음에 또 라파스가 지금 보면은 밑에서부터 거의 뭐 더블, 그죠? 이렇게 좀 만들어주는 형태가 나오면서 또 이제 과거에 뭐 인벤티지랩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비만 치료제로서 처음, 그죠? 지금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펩트론이 움직이기 전에 이미 좀 움직였던 그런 모습이고, 또 개별적으로 한독이라든지 뭐 신신제약, 뭐 올릭스, 아이큐어, 그죠? DXVX 뭐 이런 것들도 지금 밑에서 이제 슬슬 이제 올라오고, 뭐 그 외에도 뭐 대원제약, 뭐 한국 BNC, 뭐 나이베 너무 많습니다. 지금 비만 치료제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지금 제가 이렇게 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 뭐냐면은 이 대봉LS 같은 요런 것들, 그죠? 요런 것들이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상당히 이제 흐름을 갖춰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내일 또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금 이 비만 치료제 관련한 요 많은 종목들 좀 참고해서 한번 보시고, 지금 제가 여기 이제 아직 올리지는 않았지만 지금 이제 올라갈, 그죠? 그런 어떤 테마들, 테마 종목들도 여기 보면은 뭐 해리스 관련한 종목, 그죠? 마리아나, 그 다음에 낙태, 그 다음에 트럼프 관련한 종목, 여기 재건, 그죠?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대북, 뭐 이렇게 좀 많이 좀 이렇게 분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간간히 또 한 번씩 보면은 뭐 미중 갈등, 뭐 이런 것들도 좀 올라오고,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개별 종목은 개별 종목대로 좀 뭐 만들어지면서 개별 종목은 개별 종목대로 움직이고, 그죠? 테마는 또 테마대로 움직이고, 또 날씨가 또 조금 더워진다, 그죠? 그러면 또 뭡니까? 뭐 또 파세코나 이런 것들이 또 움직일지, 밑에 밀려 있지만 밀려 있는 속에서 또 치고 나올지, 그죠? 그리고 또 지금 프랑스에서 진행되고 있는 올림픽, 그와 관련해서 또 뭡니까? 또 그와 관련된 종목들이 좀 움직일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도 새롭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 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일단은 제가 오늘 저녁에 이제 이렇게 좀 요약해서 말씀드린다면은 내일은 뭐 이런 쪽으로 여러분들께서 한번 체크해보는 전략 나빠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제가 여기 제시해드렸던 수급 종목에 대한 요 이해도를 이 코너에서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청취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그죠? 뭐 2천만 원으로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3년이면은 이 패턴대로만 딱 하면은 충분히 4억 5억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회원님들에게 현금화를 좀 많이 해드렸거든요. 현금이 없으면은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와가지고 뭣도 모르고 막 그냥 몰빵하고 이랬는데, 이제 제가 이제 현금을 많이 만들어 드리고 짧게 이제 이익 실현해드리고, 그죠? 또 추가 매수해서 나오고 이렇게 이제 다 전략을 해드렸기 때문에 좀 매매가 원활해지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내일도 뭐 저희 방에는 뭐 여전히 상한가는 뭐 따놓은 <laughs> 당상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좀 한번 참여해 보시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